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트로입니다. 이거는 그거예요. 그 은우 오빠 포토북 트레카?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그 산하 오빠 트레카를 제가 실수로 못 사가지고 약간 화나서 샀어요. <laughs> 화나서 이게 살 생각 없었는데 화나서 그냥 두 개만 사봤어요. 포토북 사진 너무 예쁘길래 너무 예쁘게 한 거예요. 제가 나중에는 꼭 양도를 받아볼게요. 어머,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뭐야, 포토기가 왜 이렇게 잘 그어져? 설마 포카를 준 건 아니겠지? 대박. 뭐야? 너무 예쁜데? 잠깐만. 잠깐만. 진짜 너무 예쁜데? 대박. 와. 대박! 진짜 요즘 진짜 리즈인 것 같지 않아요? 요즘 진짜 너무 잘생겼어. 매일이 놀랍다 진짜. 너무 예뻐요. 와, 너무 예뻐. 대박. 저 개인적으로 이 버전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셀카포카도 한 장 나와줬고. 아, 더 살걸. 잠시만. 너무 예쁜데? 귀여워. <gasps> 대박. 뭐야? 너무 예쁜데? 젖은 머리 이거 뭐야? 너무 예뻐. 와, 진짜 너무 예쁜데? 지금 겨울이 다 찾아왔지만 여긴 여름이네요. 아, 너무 예뻐 이거. 너무 예뻐. 어떡해. 와, 이게 대박이다. 이렇게 포카드 잘 갖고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. 짠. 여러분, 제가 가요대제전 끝사랑즈 사녹을 가게 되었어요. 와! 너무 신나고 뭔가 올해 가기 전에 산하를 또 한번 보게 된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.
핫팩도 받았어. 핫팩 안 가져왔는데. 장갑하고. 이거 근데 너무 예뻐 진짜. 미쳤죠? 너무 예뻐. 비니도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짠. 여러분 문산짱. 문산짱 진짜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. 여러분 진짜 설 한 번에 녹화 세 번에 그 드론 한 번? 해서 총 5번 했는데 진짜 여러분 5번 봐도 안 질려. 지금 어떡해. 50번 봐야겠어요. 이틀이나 기다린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하, 여러분 진짜 1시간이었는데 2시간 했거든요. 진짜 너무 힘들어서 내보내달라고 말하고 싶었어요. 그래도 여러분 그 정도의 가치가 있었어요. 진짜 최고.